벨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근데 제가 진짜 속이 너무 안 좋은데 어떡하죠?
네네.
잘 참아볼게요.
그럼.
안녕하세요, 시골쥐입니다. 오늘은 6월 27일 현재 시간 7시 19분 출근 시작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고 열심히 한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캠에 충전기 안 꼽아놔가지고 배터리가 꺼졌네요. <laughs> 꺼진 줄도 모르고 찍고 있었네. 아이고. 미래로콜 하나 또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홍성여고 앞이야.
여고요.
안전운전하세요.
네, 세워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님 내려드렸고요. 여기는 홍성여고인데 가장 이 시간대에 헬인 곳으로 왔네요. 신호 한 여기까지만 4번은 받아야 내려갈 수 있을까 할 것 같은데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15분은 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 오전 오후 영업까지 한 8시간 좀 넘게 했는데 미터기 금액은 16만 5,200원, 시간당 그래도 오늘 2만원씩은 했네요. 저는 이제 집으로 가서 저녁 먹고 집에 있는 강아지 산책하고 저녁 영업 다시 나오겠습니다. 퇴근길 정체입니다. 차가 너무 막힙니다. 오후 7시 15분입니다. 딱 나오려는 찰나에 바로 옆 동네에서 미래로콜 떠가지고 바로 픽업 가보겠습니다. 이걸로 저녁 영업 시작이요. 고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고객이 탑승하였습니다.
역전을 와주세요.
안전운전하세요.
기차역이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옆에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요금은 6,800.
3,000원이랑
고맙습니다.
잔돈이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료했습니다. 허허허. 처음에 콜 이렇게 바로 받고 오니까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녁 영업 시작이요. 오케이, 고고. 5,800원 나왔습니다.
실패하였습니다.
잠시만요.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세우면 될까요?
네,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콜파요 좋은데요? 콜 많네요, 오늘. 금요일이라 그런가? 가보시죠. 네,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요금은 8,400원입니다.
되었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자이에서 회전대까지 왔네요. 지금 1시간도 안 됐는데 5콜 했네요. 35,000원. 지금 차 시동 킨지 53분 됐는데. 캬, 좋네요. 이렇게만 장사되면 택시 진짜 할만한데. 그래도 오늘 목표치 20개는 찍었고 나머지 하는 거는 보너스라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보시죠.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손님 신고했습니다. 전화기도 꺼져 있고 시간만 잡아먹었네요. 이동하겠습니다. 형님 저 손님 타셔가지고.
알았어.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내포인데 대방차예요.
네. 대방이요?
네.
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잠깐만요. 그러면 차를 여기서 돌려가지고.
네.
벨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근데 제가 진짜 속이 너무 안 좋은데.
네네.
어떡하죠? 잘 참아볼게요.
혹시나 하실 것 같으면 미리만 알려주시면
네. 네.
제가
네.
옆에 갓길에 바로 되겠습니다.
네, 제가 잘 참아볼게요.
요 앞에 있습니다. 네. 으악, 손님 잘못 태운 것 같은데요.
콜이 수신되었습니다.
잠깐 타시고 토하시는데요. 11km 더 가야 되는데. 곤란하다. 너무 곤란하다. 곤란해요. 어떡해요?
승인 요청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coughs> 으아, 내려드렸다. 다행이다. 차에 토 안하고 여기까지 잘 왔네요. 하하하하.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참 다행입니다. 무서워. 차에다 토할까봐 쫄리면서 왔네요. 휴, 다행. 내포에서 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신 아파트 그쪽.
네. 여기 세우면 될까요?
네, 여기 쌤. 선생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와, 덕산에서 예산 읍내 왔습니다. 40,600원.
완료되었습니다.
선생님, 내포.
네, 다시.
감사합니다.
내포 어디로 갈까요?
이지 3차요. 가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집은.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세워드릴게요.
아유.
도착하였습니다.
얼마야?
35,800원 나왔습니다.
아이고, 싸네.
800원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5만원까지는 안.
아니, 5만 얼마 될 줄 알았어. 아니, 여기 좀. 아, 싸네. 아이, 이게 얼마, 아, 이 새끼, 5만 원 달라고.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명함이나 주시고.
제가요?
나중에 내가 우리 다 뿌릴 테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요. 아, 지금, 아니, 하나 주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아, 하나 우선.
세 개만 줘봐요. 내 우리 저 걔네들 있잖아. 여기 걔네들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오.
네, 안녕하세요. 우와, 대박입니다. 아까 덕산에서 예산 읍 갔는데 4만원. 바로 손님 내려주자마자 옆에서 타가지고 다시 내포 들어와서 35,000원.
45분 만에 75,000원 했습니다. 완전 천안 간 거랑 똑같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내포 조금 훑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포에 차가 너무 많습니다. 거기 중심 상가에 한 15대, 그 뒤쪽에 3대, 여기 모알가 앞에 5대. 그냥 홍성 넘어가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영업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운행거리는 260km, 운행시간은 12시간, 영업 횟수는 34번, 오늘 시간당 금액 25,000원 했습니다. 우와, 맨날 15,000원, 16,000원 하다가 간만에 25,000원 해서 오늘 총 30개 했네요. 오늘처럼만 택시가 운행되면 참 좋을 텐데 빨리 경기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쉬고 내일 다시 또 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